제가 이 채널을 운영을 하면서 그때 초창기에 칼슘나무를 제가 심었는데 그거는 거리가 멀다 보니까 제가 꽃을 못 봤어요. 당해연도에 꽃이 피었는지 작년에 꽃이 피었는지 거의 뭐 방치하듯이 뒀다가 이제 집 가까운 곳에다가 옮겨 가지고 이렇게 심으니까 오늘 와서 봤는데 꽃이 폈어요. 꽃이 이렇게 몽글몽글 돼 있고요. 여기는 이제 꽃이 한 송이가 그때 필까 말까 하는 것들이 이제 펴가지고 지고 있고, 근데 얘들이 정말 생명력이 강한가 봐요. 뿌리에서도 줄기가, 이게 나무는 여기다가 심었거든요. 근데 요렇게 번식을 해가지고 나오는 거 보니까 얘네들이 새가 엄청 강한가 봐요. 줄기는 그렇게 굵진 않고, 당해 연도에 2년생이고 제 손에 온 지가 2년이니까 요게 4년생인데 줄기가 보시는 것처럼 그렇게 굵진 않아요. 인터넷에 보니까 굵은 것들도 있던데 크게 굵지는 않고요. 일단은 원래는 제가 나무 키우는 방법을 조금 더 보든강 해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지켜볼까 생각 중인데, 인터넷을 조금 더 보고 가지치기를 해줘야 되는 건지 이걸 잘라줘야 되는 건지. 얘는 원래 또 추운 그 이른 봄에 이식을 했기 때문에 자리를 잡을 때까지 그냥 둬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거나 지금 칼슘나무에 꽃이 펴서 원래는 칼슘나무 열매를 맛볼 수 있을까 기대가 부쩍 되고 있습니다. 얘는 자리를 아직까지 잘 못 잡고 있어요. 조금 앙상하게 이렇게 자리를 못 잡고 있어 가지고, 지난번에 전체적으로 자리를 못 잡을 때 제가 요거 막걸리 같은 신달이라고 제주 발효 음료예요. 발효 음료를 뒀는데 제가 다 못 먹으니까 그냥 EM처럼 발효를 시켰어요. 요거 막걸리 나무에 주면 좋다 그러잖아요. 지금 여기 색깔이 다른 거 이제 얘 발효시켰는 거를 줬는데 그 이후로는 조금 자라는 것 같았는데 얘는 아직까지 자리를 크게 잡지를 못하고 있는 것 같네요. 네, 얘 역시 이렇게 뿌리에서 번식을 했나 봐요. 네, 여기까지 본 나무가 여기에 있는데 뿌리에서 지금 새순이 돋아 올라오는데 풀을 뽑아 놓으니까 조금 평안이. 이거 번식력이 어마무시한가 봐요. 얘는 꽃을 조금씩 달고 있습니다. 지금 잎이 피면서 꽃대도 있고요. 여기는 이제 새순을 지금 머금고 있는 대도 있고, 요거가 그 중에 제일 큰 나무인데, 요거는 꽃이 그나마 조금 넉넉히 있는 거 보니까 원래 저를 실망시키지 않을 것 같은 <laughs> 이쁜 칼슘나무가 될 것 같습니다. 칼슘나무가 이렇게 보니까 검색률이 조금씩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짬짬이 시간 나는 대로 이렇게 칼슘나무 상황을 한번 찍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하는 걸로 제가 노력을 해보겠습니다.